새끼가 요새 연락 안 오더라고. 내가 목욕하는 거 같고, 흉봤다고 삐졌어요. 아, 냄새가 너무 나니까 좀 씻으라고 얘기한 거거든. 그 있잖아, 그 때 존나게 밀어가지고 그냥 목욕탕에 때 꽉 찬 당돼지 새끼. 연락 안 오더라고요. 삐졌나봐. 전화해도 전화 안 받아. <laughs> 이 새끼, 이거. 내가 완전히 이 새끼가 내가 그 얘기했다고 열받아가지고 쪽 빠졌더라고. 이제 당돼지 아니지 뭐. 혈당도 존나게 높아진대, 나 때문에. 야, 목비도 없대며 요새 씨발놈아 앵벌이 하고 다니냐? 야, 앵벌이 하려고 그러고 다녀, 이 새끼야. 이 새끼 당뇨 걸려가지고 이 돼지 같은 새끼야. 엄마, 때 좀 밀고 좀 씻고 다녀, 이 개새끼야. 맨날 버스 안에서 그러지 말라고. <laughs> 아, 모자란 새끼들. 야, 너네들, 너 이 쌍놈의 새끼야, 이 도라이 새끼야. 아니, 뭘, 나 이거, 별 병신 같은 거, 아유. 야, 뭘 씨발 노트북을 안 피나. 앉아갖고 씨발로 경운기 안에서 무슨 소설 읽냐? 뭐 무협지 쓸래? 무협지 소설가 될래? 이 새끼야. 뭐 아주 영화를 찍어요. 고소장도 아주 소설을 쓰고 영화를 찍고 뭔 개 잡짓거리들 이렇게 떠는지. 아니, 일단, 아니 그게 아니라 진이야. 이 새끼하고 목욕을 간 거야. 그러더니 그 청라야, 청라. 거기가 3시에 물을 갈아. 4시에 간 거야. 형님 이태리 돌아와서 제가 타준 거나 생각 없이. 근데 거기 들어가갖고 안 나오더라고. 나중에 어디 막 깔깔깔대고 웃어. 왜? 그 형님 탕 보세요. 그러니까 왜? 그랬더니 제가 때 밀었어요. 이거를 밀어가지고 국수처럼 나온 거야. 한 달 만에 가. 그러니까 밑에는 때가 꺼멓게 앉아있고 물 순환하는데 위에는 있잖아, 회색 거품 같은 거. 그게 떠 있는 거야. 나 그 이후로 탕에 안 들어가잖아. 그리고 이 새끼가 뚱뚱하니까 물에 앉아다 일어나니까 물이 이렇게 덤치면 그 찌끄레기가 넘어올 거 아니야. 그게 그냥 물이 푹 빠졌다 일어나니까 물이 이만큼 줄어들어. 그러니까 그 때가 옆에서 바람이 이거 나오잖아. 그래서 가운데 회색, 아우, 그 때 때문에 내가 저 씨발놈 때문에 내가 개고생했다니까. 존만한 새끼. 아우, 나 저 자지도 존만하다니까, 요만하다니까. 응.
그러게, 아유, 누나 난 저 새끼하고 그냥 목욕탕 두 번 다시는 안 가잖아요. 그리고 이거 있지, 이거. 냄새. 아우, 지독한 놈이야. 어. 그러면서 그 여자를 근데 못 만나, 이놈이. 여자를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오래 봤지만 여자 만나는 걸 못 봤어. 어. 어, 어. 그래. 근데 여자 만난 걸 못 봤다니까, 저는. 그래가지고, 야, 이 새끼 이거, 뭐가, 아니, 그러니까 목욕탕 가서 저는 알잖아요. 맞잖아, 누나. 딱 자라 대가리만 해요. 근데, 그래갖고 그 여자 만나겠어요. 어, 어. 주접이지. 그러니까, 야, 아니, 섰는데 이만하고 안 쓰면 이만해. 쓰면은 두 마디, 안 쓰면 한 마디. 그래도 이걸 아니야. 엄지손가락 두께는 되더라고. 이 정도. 어. 근데 쓰나 안 쓰나 똑같대. 어. 아니야, 핀셋은 필요 없어. 안 쓰면 엄지만 해갖고 보여, 보이긴. 살이 쪄서 안 보이지. 쓰면 두 칸 된대. 어. 형님, 그래도 제가 쓰면은 요거 손 두 마디는 돼요. 이러더라고. 아유, 개새끼야. 그리고 어떻게 들어가긴 하냐니까, 형님 그냥 비비는 거죠, 뭐. 그러더라고. 아니, 자기는 관계를, 돈 주고 할 때 삽입이 아니라 비빈대. 아, 하나, 어서 오세요. 예. 그냥 비비다가, 뭐야, 문 앞에서 문만 존나게 딱 대가 침 뱉고 나오는 거예요, 누나. 어. 아니, 근데 누나 비벼도 된대요. 아니, 보이긴 보여, 대가리가 점 찍어놓은 것처럼. 어. 아니, 대고 존나게 비비다가 침 뱉고 나온대. 짧아가지고 안 되니까 그냥 대고 비비는 거야. 어. 하고, 야, 그거 뭐 돈 주고 가냐. 그냥 돼지 비계 사갖고 거기다 비비지. 그랬더니, 형님, 그래도 비계는 또 느낌이 틀리죠. 이러더라고. 비계하고도 느낌이 틀리다는 거야. 돼지 비계 사라고 그래서 아니면 돼지고기 살코기 사갖고 거기 칸을 내고 대. 그랬더니, 형님, 그거 안 들어가요. 짧았어요. 이러더라고요. 참. 그러면서 뭘 씨발 대단한.